대학교 근처가 논밭 시골인데 친구가 기숙사 태워준다고 운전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를 친 느낌이 들어서 급하게 차에서 내렸는데 뭔가 사람 같은데 얼굴부터 모든 게 검정 형태, 얼굴에 눈, 코, 입 없는 상태였고 여자인 것 같다 느낀 게 머리가 엄청 길다는 거 보고 놀라고 당황해서 급하게 차 타고 그 자리에서 이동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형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계단에서 그냥 멀쩡하게 내려가다가 발가락이 꺾여서 전치 구 주 넘게 받은 기억이 있네요. 그때 한번 보고 그 후로 본 적 없네요. 제가 봤던 검은 형체는 뭐였을까요? 아니 잠깐만, 발가락이 꺾여서 전치 구 주? 근데 일단 궁금하긴 한데 좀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혹시 그 디스코드 들어오실 수 있나요? 제보 내용을 보니까 좀 의아한 게 좀 있어요. 운전을 누가 한 거예요?
운전을 제가요.
그러니까 친구를 기숙사에 태워준다고 직접 운전을 하셨고, 근데 갑자기 뭔가를 친 느낌은 어떤 느낌을 받, 받은 거예요? 난 그게 좀 궁금해서.
그냥 그 약간 운전하고 있다가 뭔가 동물 이렇게 치는 것 같은 느낌처럼 딱 쳤는데 동물은 아니었어요.
이 상황을 한번 그냥 쭉 한번 설명해 주세요.
시간은 대략 한 시 정도 됐었고요. 원래 운전할 때 이제 블루투스 노래 많이 트니까 노래 틀고 이제 운전하고 가다가 완전 학교가 약간 시골이라서 다 논밭 아니면 이제 농사 짓는 분들 막 나무 같은 거 많이 심어져 있고 약간 그런 음, 진짜 약간 어두워요, 거기가. 어두워서 이렇게 가다가 그냥 뭔가 딱 친 느낌이었어요. 뭔가를 이렇게 팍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브레이크 밟고 나서 차 세우고 나서 내렸는데 동물 같은 건 아무것도 없고 그냥 바로 앞쪽에 그냥 까만색 형체? 그러니까 얼굴부터 다 그냥 까만색이었어요. 근데 약간 어, 이 사람 이건 여자다 하고 느낀 게 진짜 머리가 너무 길고 그냥 눈, 코, 입 없고 하니까 그냥 무서워가지고 급하게 친구 이제 기숙사 데려다 주고 나서 집에 갔던 적이 있는데 그거 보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계단에서 이렇게 발가락 꺾여가지고 부러졌었거든요.
아무 이유 없이?
네.
검은 형체를 봤다라는 건 혼자 보신 거예요?
네.
아니면 친구랑 같이 본 거예요?
어, 저만 봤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그냥 니 저거 못 봤나? 약간 물어보니까 그냥 친구는 아무것도 못 봤다 해가지고 내가 좀 이상한 건가 해서 그냥 급하게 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검은 형체였고 눈, 코, 입은 당연히 검은색으로 보였기 때문에 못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머리카락을 본 거예요?
어, 네, 그냥 머리가 길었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아니다 싶었던 게 그냥 머리카락 같은 게 길게 있어서.
그러면 그 한 시라는 게 당연히 새벽 한 시겠죠?
네. 어, 네, 새벽 한 시에.
뭔가 쳤다라고 느낌을 받았을 때 차가 손상이 있었나요?
겉면으로 봐서는 괜찮았는데 블루투스 이제 연결하잖아요. 노래 그 차랑.
네.
그거 약간 고장 났었던 적 있어요. 그냥 재생도 안 되고 연결도 잘 안 되고 약간 그냥 그 정도?
그러니까 사고 당시 아니면 사고 이후.
사고 나고 나서요. 이제 집 가는 길에.
어, 전자기장 오류네, 그럼. 근데 그 친구도 그러면은 무언가 박았다 그러면 소리나 좀 약간 차에 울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친구도 느꼈대요?
아, 그 친구는 아니요, 아니요. 아무것도 못 느꼈어요. 저만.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여러분들이 몰라, 몰라서 그런데 운전한 그 사람이랑 보조석에 있는 거랑 느낌은 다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세한 접촉도 운전자는 느낄 수 있는데 피를 봤나요, 혹시?
아니, 피는 안 보고 그냥 발가락만 골절됐었어요.
그러면 거기가 대학교 근처예요?
네, 학교랑 가까워요. 학교 가는 길이었으니까.
혹시 거기 지역이 어디예요?
대구요.
거기가 사거리예요?
아니, 거기는 이 차선밖에 없어요.
제가 꿈 얘기를 잘 안 해요. 안 하는데 꿈자리가 어수선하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게 있었나요? 다친 거 외적으로.
아니, 그런 건 없었고, 그냥 그걸 보고 나서 발가락만 부러져가지고, 뭐지? 그냥 싶었던 적은 있어요. 그 지금은 근데 또 괜찮고, 뭐 보이는 것도 없고, 그때만.
음. 그 도로는 자주 다녔던 도로겠네요.
어, 학교 갈 때마다 항상 거기를 거쳐서 가야 되니까.
그쵸? 그러면 이 일은 딱 한 번 경험한 거고.
어, 네.
어, 이거는 근데 심령적인 현상이 맞아요. 그때 본 게 뭔가 궁금하신 거잖아요. 귀신을 보신 게 맞아요.
아, 살면서 처음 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많이 했던 말이 있어요. 그 귀신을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항상 말을 하는 게 정말 운이 나쁘면 귀신을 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제보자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일단 검은 실루엣에 머리카락이 긴 여자를 봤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당연히 객사, 객사기겠죠. 그러니까 객기니까 떠돌아다녔을 거고. 근데 하필 그 시간대가 새벽 한 시였고 귀문방 말 그대로 자시가 열리는 시간이에요. 자시가 열리는 시간이고 봤던 그, 그 검은 형체의 그 귀신이 그날 유난히 힘이 센 날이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그 귀신이 그날 죽었다든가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많아요. 근데 이거는 그 귀신이 뭐 힘이 센 날이긴 하지만 제보자님이랑 좀 주파수가 맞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눈, 코, 입이 없다 해서 무조건 무명귀인은 아니에요. 왜냐면 귀신이라는 건 본인이 보여주기 위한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귀신에 투영될 수도 있어요. 혹시 그때 머리 기셨어요?
아, 저는 계속 단발이었어요.
단발?
네.
친구분은?
친구는 약간 가슴 밑에까지. 네, 긴 편.
근데 그 친구분보다 머리가 길었어요.
네, 좀 더 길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이거는 여기에 주파수가 맞는 건 없긴 한데 그때 당시에 좀 힘든 일이나 뭐 좀 어떤 일이 있었나요?
그냥 그때가 시험 끝나고 나서라서 그냥 계속 피곤에 찌든 상태.
음, 아, 피곤에 찌든 상태. 아니, 근데 이건 심령적인 현상이 만든 게 뭐냐면 그냥 운이 나빠서, 운이 나빠서 그날에 제보자님이랑 합이 맞아서 보여진 거라고는 생각해요. 근데 심령적인 현상이 또 무속적으로 풀이를 하면요, 귀신이 따라붙어서 재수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늘 얘기했듯이 귀신을 마주쳤다라는 건 제보자님만 봤다 했잖아요. 그럼 걔도 제보자님을 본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같이 본 거야.
아, 근데 약간 보고 있다고 느껴진 게 그냥 시선?
그, 네.
그러니까 눈, 코, 입 없는 상태에서 저것도 날 보고 있구나 하는 건 느끼긴 했었어요.
그니까. 근데 눈, 코, 입이 없던 게 아니라 눈, 코, 입을 못 본 거야. 아마 제 생각에는 그게 맞을 것 같긴 해요. 뭐 무명기일 수도 있고. 근데 무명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무명기였으면 제보자님 따라왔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무명기라고 제가 표현을 안 한 거고, 근데 원래 진짜 운이 나빠서 귀신을 마-, 만나면요 다쳐요, 다음날. 왜냐면 그의 음기를 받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기운을 갖고 들어왔기 때문에 제보자님이 재수없는 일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도 따지고 보면 기운이고 재수라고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친 거예요. 근데 제가 물어봤던 게 이거였잖아요. 피를 봤냐. 근데 피를 안 본 거는 따라온 것 같지는 않았고, 귀신을 마주쳤을 때 그 기운이 제보자님 몸에 돌았다가 맞는 표현인 거예요. 근데 무속적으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어차피 지금 괜찮으시죠?
어, 그냥 요 근래에 조금씩 다치긴 했는데 그거랑은 근데 또 상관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이, 어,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좋은 거죠. 그 왜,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따라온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게 언제 일어난 일이에요?
기말고사는 유월 달이야.
유월 달. 그러니까 좀 다친 거 외적으로 다른 이상은 없으시죠?
어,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고.
어, 괜히 귀신이라고 했나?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는 거여서 이거는 귀신이 맞거든요. 왼발?
오른발이요.
오른발? 따라온 건 아니네, 확실히.
네.
왼발이었으면 의심해볼 법하긴 한데 일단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주변에서 좀 어떤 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도로에서 갑자기 뭔가 부딪혔다는 느낌 받았다 했죠. 그리고 전자기기 오류가 있었고, 그러니까 모든 전제 조건은 귀신이 맞는데 심령적인 요소가 맞는데 다행인 건 안 따라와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안 따라와서 그런 것 같고, 아, 제가 이걸 얘기해 드릴게요.
네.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갖고 제가 귀신이라고 단정을 지을 수밖에 없는 게, 보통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에이 헛거 본 거예요, 그때 심심미약이겠지, 제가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거 아시죠?
네.
되게 무당이고 공포방송하는 사람인데 미신 조장 안 하는 사람 중에 일, 그 하나잖아요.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그 얘기해 드릴게요.
네.
일단 첫 번째, 어떠한 형태를 봤는데 그 이후에 다쳤다. 그리고 두 번째, 제보자님만 봤다. 그리고 세 번째, 전자기기 오류. 이게 왜냐면 강한 기운과 맞닥뜨리면요, 그 티비가 지지직거리는 것처럼 전자기계에 좀 약간 오류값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 장비들 들고 다니는 거 알죠?
네.
고스트헌터 장비. 그 장비들을 쓰는 이유가 오류 현상을 잡아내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만약에 그 추후에 어떠한 일이 있으면은 저한테 한 번 더 제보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다치는 거 외적으로 좀 다른 일들이 생기면, 그리고 다치고 좀 최근에도 다치고 있었다 했잖아요.
네.
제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 기운이 아직 좀 맴돌고 있으면.
아,
제일 좋은 방법은, 혹시 그 기숙사에 지내세요?
아니요, 전 집에서 통학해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계속 다치고 하면 이게 지금 재수가 없는 거예요. 어떠한 존재와 마주치면서 일어난 그, 그 기운이 묻어온 거기 때문에 이제 구정물이라고 그래요. 부정물 또는 구정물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안 좋은 기운을 쳐내는 거예요. 부정 치듯이 기운 쳐내는 건데, 집에서 그릇 있죠.
네.
물그릇에 소금을 까세요.
네.
굵은 소금. 물을 담아놓고 굵은 소금을 좀 넣은 다음에 고춧가루를 좀 푼, 푼 다음에 몸을 세 바퀴 돌리세요.
네.
밖에 나가서 버리세요. 하수구 쪽으로. 그럼 안 좋은 기운이 나갈 거예요. 별다른 일이 있거나 또 아니면 주위에 또 심령적인 현상인지 아닌지 궁금하면 언제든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게 단정을 지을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전제 조건이 맞아요. 그러니까 전자기기 오류, 그리고 귀신이 따라오지 않았지만 그 기운이 강했기 때문에 제보자님이 재수없는 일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 찐기가 묻어와갖고, 그리고 제보자님만 봤다. 이게 진짜 운이 나쁘면요, 그 귀신이 힘이 가장 강할 때 또는 주파수가 운이 나쁘게 어느 누구와 마주, 맞아 떨어지면 보여요, 귀신이. 이게 진짜 무서운 일이긴 해요. 재수없는 일도 생기고. 항상 제가 얘기했듯이 귀신이 따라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귀신을 보거나 귀신을 마주치는 순간에 그 이후에 안 좋은 일들이 생겨요. 재수없는 일들이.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헌팅하거나 뭐 하다 보면은 살자기 만나면 진짜 우리 무당들도 재수없는 일 생긴다고. 살자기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냥 강한 귀신을 마주치게 되면 이런 일들이 생겨요. 근데 기운이 얼마나 셌으면 전자기기가 오류가 났겠어요, 그때 당시에. 그리고 제가 사거리라고 물어본 이유가, 옛날에는 논밭 근처 사거리에 죽은 처녀를 많이 묻었어요. 왜냐면 음기가 강하기, 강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면서 양기를 누르려고, 남자들이 지나다니면서. 우리나라에는 좀 그런 전례가 많다 보니까 혹시나 제가 그 부근이 사거리라고, 사거리냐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뭐 대학교 근처라고는 하지만 사실 얘가 논밭이 근처에 바로 옆에 있는 거잖아요. 산을 깎은 거고. 근데 옛날엔 여기가 사거리였을 수도 있어요.
이 도로가 나기 전을 따지고 보면은 여기가 이제 논밭이고 사거리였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차가 다니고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양기가 계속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운이 나빴을 수도 있고 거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이런 게 이제 많은 괴담이 떠도는 이유예요. 왜냐면 시대가 변했고 세월이 변하면서 지형 지물이 바뀌고 기운이 바뀌고 하다 보니까 사실 괴담이라고 퍼지는 게 옛날에는 그 장소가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데 모르는 것뿐이야. 이런 일들이 좀 빈번해요. 제가 그 무당동을 하면서 흉가를 다니면서 경험한 결과 여러분들도 보셨잖아요. 이 귀신이 여기 왜 있어? 근데 누군가는 목격했었대. 내가 가보면 뭔가가 나와. 여기에 있었던 일들이. 다만 시대가 변했고 세월이 변했기 때문에 좀 변화된 것뿐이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장소가 좀 문제의 장소라고는 생각은 해요. 어딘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니란 뜻이 그 기운이 많이 눌렸을 수도 있어. 왜냐면 제보자님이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그날 처음으로 그걸 느꼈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용이 달라지는 게 그 검은 형체가 지나갔다라고 얘기하셨으면 제가 다른 말을 안 해요. 근데 뭔가 부딪힌 것 같았고 차에서 내렸다며. 근데 그때 마주쳤다며. 그러면 그 검은 형체는 거기 서 있던 거 아니에요? 지박령 아니야? 거기 박혀 있는 거잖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이건 심령적인 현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지나갔으면 좀 의심했어요. 심령적인 현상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잘못 봤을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여기서 또 전자기기 오류도 있었어요. 그러면 강한 에너지가 나왔다는 뜻이에요. 며칠 안 돼서 다쳤는데 전치 구주야. 사실 이게 가만히 뭐 계단 내려오다가 넘어졌는데 전치 구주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하필 그 검은 형체를 보고 난 후, 그래서 제가 이건 심령적인 현상이라고 한 거예요.